똑똑.
네, 들어오세요. 지금부터 사이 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가족, 친구, 연애, 직장, 인간관계 사연 등 기다리고 있어요. 사이사이 피오디 메일로 똑똑 문 두드려 주세요. 오늘은 오솔비님 사연인데요. 승현님과 상황극을 짧게 하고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승현님, 혹시 연기해보신 적은 있어요?
네. 없습니다.
<laughs> 이 사이 방송에서 처음 연기를 하시는 거군요.
네.
뭐 짧은 연기지만 편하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친구 역할을 승현님 해주시고 제가 사연자님 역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큐.
미안한데 나 내일 약속 못 갈 것 같아.
응? 무슨 일 있어?
다음에 만나면 이야기해줄게.
알았어. 아마 이게 이런 상황 같아요. 몇 번 이런 약속을 취소하는 상황이 생겼었을 때 친구가 말해줘도 사연자님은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네. 음, 네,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사연 듣고 나서 조금 이해가 되는 부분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럼 한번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이고 방송을 청취한 지 오 개월 정도 됐어요. 예전부터 주변 사람들과의 표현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사소한 일로 서운함이 생기는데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감정적이지 않으려고 회피했던 적도 많고 참기도 했어요. 승현님은 혹시 살짝 뭔가 친한 사람들과 갈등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하시는 편이에요?
저는 회피형은 아니고요. 표현하는 편입니다.
어, 오히려 조금 이렇게 말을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거나 오해가 생겼던 거는 풀어낼 수 있으니까.
네. 해결하는. 네네.
그럼 제가 또 읽을게요. 친한 친구와 약속이 있었는데 하루 전날 취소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 친구가 몇 번 약속을 취소한 적이 있어서 서운하더라고요. 바쁜 시기일 때는 이해해주는 편인데 저와의 약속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나 싶었어요. 미안하다고 사과는 하는데 그게 만족이 안 돼요. 승현님은 이런 상황 겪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친구가 약속을 취소해.
저는 제가 내일 약속이 있으면 전날에 이제 뭘 입고 나갈지 약간 미리 사놓거나 준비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왜냐면 우리가 뭘 먹을지도 생각하고 이런 준비 과정들이 있잖아요.
네.
막 너랑 어디서 만난다 그러면 거기 맛집 리스트라든지 카페를 찾아놓거나.
네. 그렇죠. 맞아요. 저는 옷 같은 거, 옷을 이- 되게 좋아해서 옷을 미리 준비를 해놓는데 전날에 약속을 취소한다?
음.
그럼 조금 서운하긴 할 것 같아요. 그게 어떤 이유로든.
음.
네.
우리가 이유를 들어줄 수는 있지만 내 기분은 안 풀릴 때가 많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 약속을 잡고 그 감정을 쏟고 있거든요.
맞아요.
이게 만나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준비 과정에서부터 누군가는 더 즐겁게 보내고 싶어서 아니면 더 맛있는 걸 먹고 싶어서 하루 전날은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며칠 전에는 얘기해주면 좀 괜찮을 것 같다.
한 삼, 사 일 전에는 말해주면 저도 일정을 짜는데, 예.
음. 삼, 사일 전에는 그래도 서운함이 있어도 이해해주고 넘어갈 수 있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당일이랑 하루 전에는 웬만하면 하지 마라.
네, 당일은 쉽지 않습니다.
당일에 하면 <laughs> 나중에 이제 손절까지 나오죠.
다음 만남은 없습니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또 사연으로 돌아와서 얘기해 주신 게 이번에도 그러려니 하고 내색하지 않았어요. 이게 맞는 걸까요? 남자친구에게 서운한데 마음은 안 풀릴 때가 있어요. 밉거나 싫은 감정은 아닌데 데이트를 하면 서로의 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게 되잖아요. 항상 제 폰에 있는 걸 다 보내주는데 반응이 없어요. <laughs> 이거 그냥 승현님이 좀 객관적으로 판단해주세요.
음, 일단 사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면은 남자친구가 반응을 해 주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여자분들이 사진을 많이 보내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 사진 찍고 나서 기본적으로 보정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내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알잖아요.
필수죠.
그 뭐 삼십 장, 사십 장 찍어도 데이트 중에.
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캐치해서 요거를 남자친구가 그래도 선택해야겠다라는 걸 하기 위해서 뭐 기본적으로 다 보내주는 분도 있지만 여기서 이미 남자분들은 모르는 한 번의 보정이 딱 들어가거나 스스로 필터를 딱 하고 보내주는 거니까.
네. 네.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반응이 없으면 서운하거나 왜 아무 말도 안 하지?
서운하죠. 네. 그렇죠.
요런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는 남자분들이 모르는 요 과정들이 있다.
네. 그렇죠. 여자들이 사진을 보내는 이유는 사실 칭찬을 해달라는 신호예요.
음. 어떤 칭찬이 가장 좋아요?
너무 예쁘다.
<laughs>
<laughs> 보고 싶다. <laughs> 이런, 네, 그쵸. 칭찬을 좋아하죠.
그게 티키타카가 잘 되는 사람이 연애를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얘기해 주신 게 응 고마워라고만 보내놓기도 하고 남자친구 폰에 있는 걸 바로 안 보내줘요. 보내달라고 하면 그제서야 보내주거나 이, 삼 일 뒤에 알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남자친구가 조금은 무딘 분이시거나 이 사진에 대해서 <laughs> 크게 신경을 안 쓰시는 분이군요.
네. 네, 그러신 분인 것 같아요.
예쁘게 나온 사진이 있었는지 물어봐도 애정이 없는 대답이랄까요? 사진을 왜 안 보내줬는지 물어보진 못했어요. 데이트 끝나고 받았으면 좋겠다 정도 이야기했어요.
이 외에도 많지만 어떻게 하면 남자친구와 친구들을 더 이해할 수 있을까 생각해요. 제가 친한 사이에서 갈등이 생기는 걸 두려워해서 강하게 말을 못한 것 같아서요. 매번 이렇게 끙끙 앓다가 해결을 못하니까 답답해져요. 서운한 부분이 있으면 잘 이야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조언 부탁드려요. 속상할 때 말하고 싶은데 어디다 털어놓을 곳이 없어서 사이에 보내봐요.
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일단 사연을 보내시면서 조금 마음이 풀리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게요.
내 마음이 답답한 게 있었으니까.
네.
우리가 서운함의 기준은 사람들마다 다르잖아요.
네.
그러면 사연 안에 있는 이 두 가지 상황을 먼저 얘기하고 좀 몇 가지 상황을 더 붙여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약속 취소한 거 서운하다 안 하다.
네. 서운하죠. 근데 그게 이제 아프거나 뭐 집안일이면 상관이 없는데 개인적인 일로 이제 약속을 미루면 당연히 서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내가 갑자기 다른 일이 생겼는데 말을 안 해줄 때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되는 일은 뭐 가족이거나 내가 아프거나 뭐 회사의 일 때문이라면 이해가 되는데 이 외의 경우는 다 상황마다 다르잖아요.
네, 네. 그쵸. 이해하기가 다르죠.
근데 승현님도 혹시 친구한테 뭐 선의의 거짓말일 수 있지만 갑자기 약속을 바꾸신 적은 있어요?
네. 네. 저 딱 한 번 있는데 코로나 절정의 시기 때 코로나에 딱 걸린 거예요.
음. 음.
전날에.
아, 그거는 그럼 진짜 어쩔 수 없는 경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때 딱 한 번 하고 저는 약속을 파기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사람들마다 좀 약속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어 내가 미안한 마음만 가지면 돼 이건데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약속을 바꿀 때는 그만한 책임이 져야 된다.
네, 무조건.
그래서 지금 사연자님이 충분히 서운할 만한 일이다.
네, 이건 네.
다만 여기서 화를 너무 많이 내면 안 돼요.
그렇죠.
솔직하게는 말을 해야 돼요. 내가 너랑 약속 기다렸어.
시간을
뭐 아니면 이런 부분 때문에 서운했어는 얘기할 수 있지만 이거 가지고 뭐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거나 그러면 그 친구가 약간 더 반발심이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 사연을 읽어보니까 이게 한 번 취소한 게 아니라 몇 번을 취소했다고 하니까 이 사연자분 입장에서는 더 서운함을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약속을 자주 취소하는 친구는 이게 뭐 제가 극단적으로 판단하는 건 아닌데 습관적인 사람이 있어서 잘 몰라요.
네. 네. 맞아요. 네, 습관적.
내가 몇 번 했는지 이 친구한테.
네.
왜냐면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내가 약속을 바꾸거나 취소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쵸. 음.
근데 당사자인 사연자님은 이 친구만 계속 나랑 약속 취소해.
그쵸.
그래서 충분히 기억할 만한 거죠.
네.
그럼 사진을 안 보내주는 남자친구라든지 뭔가 데이트 이후에 조금 이 반응이 미지근한 남자친구에 대해서는 어떻게 봐야 돼요?
네.
이거는 연애 가치관에 좀 작용이 되는 거니까.
저도 이 상황이면 이 사연자분이 저랑 동갑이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공감을 했는데 이 남자친구 성향이 그냥 약간 무딘 성향인 것 같아요. 애초에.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은 이해를 하되 남자친구한테 한번 슬쩍 이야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 또 생각이 들어요.
남자친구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남자의 언어와 여자의 언어가 달라요.
네. 그렇죠.
나는 설명을 확실하게 했는데 남자친구가 모르고 아니면 이해력이 조금은 <laughs> 부족하다면 디테일한 부분을 짚어줘야 돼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음.
데이트 끝나고 나서 사진을 나는 빨리 받고 싶어.
네.
이제까지 오빠가 몇 번이나 안 보내줬던 것 같아. 그래서 다음 데이트할 때는 바로 보내줄 수 있지.
네.
이렇게. <laughs>
그러면은 데이트 끝나고 그냥 카페에 갑시다. 카페에 가서 네.
거기서 바로 보내는 걸 보고 나서 가도 되겠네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사진을 보내자.
내 앞에서 일단 다 보내. <laughs>
네. 다 보내고 이거 이뻐? <laughs> 라고 물어보고 이쁘다라는 표현을 받고 집에 갑시다.
그게 가장 확실한 이 해결책이네. 왜냐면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받고 싶은데 못 받아서 기다리는 시간보다 우리의 데이트 코스 마지막은
네. 그렇죠. 항상 사진을 보내는 스텝으로.
이 사진관처럼 <laughs> 서로의 사진을 다 공유하고 체크하고 프로필로 뭐로 바꿀지 아니면 인스타에 뭐로 올릴지 이런 것까지 얘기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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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시간을 가지는 코스로.
그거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남자친구가 더 이상 실수를 하지 않, 않을 것 같다.
그렇죠. 네.
그럼 이외에도 우리가 뭐 연락이라든지 생일 아니면 아픈 날 서운함을 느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가장 많이 느끼는 건 생일 선물 안 챙겨줬을 때 친구나 뭐 연인.
맞아요. 생일을 까먹었을 때.
친구가 생일을 까먹었어. 진짜 친한 사이인데.
진짜 친한 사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친구에 대한 더 이해심이 커지는 거군요.
네, 오히려. 그쵸, 믿음이 있으니까. 저도 이제 제가 너무 일상이 바쁘다 보니까 친구한테 생일을 못 챙겨준 적도 저도 있어요.
음.
그래서 친구가 생일을 안 챙겨줬을 때, 아, 이 친구도 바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생각을 심각하게는 안 했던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서운함의 정도까지 가지 않고 그냥 내가 한 번 더 이해해줘야지라는 그 마음은 둘 수가 있죠.
네. 그쵸.
근데 연인 사이에
연인 사이는 용납이 안 됩니다.
<laughs> 얼마나 바쁘길래 생일도 까먹고.
어, 그럼요. 제가 태어난 날인데.
그거는 진짜 어떻게 해서든 기억하고 챙겨줘야 되는 거니까.
네, 맞아요.
그럼 아플 때
아플 때. 근데 친구 사이에 사실 아픈 거를 챙기기는 입원하는 거 외에는 챙기기는 쉽지가 않죠.
아니면 뭐 요즘 겨울이니까 독감에 좀 걸렸거나 뭔가 좀 아픈데 길게 가는 게 있잖아.
독감. 네.
입원 안 해도 입원하는 경우는 당연히 뭐 카톡을 보내거나 아니면 무슨 일이 있는지 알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플 때는 조금 더 다정하게 챙겨줘야겠죠.
음.
저도 이제 그렇고 상대방도 저한테 하는 것도 그렇고.
왜냐면 내가 아플 때는 예민해지거나 감정적으로 뭔가 뭐 그런 게 생기니까.
스트레스 받을 때.
그래서 서로 챙겨줘야 서운함이 덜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걸 그냥 모르고 넘어가면 나중에 불똥 튄다니까.
그럼요. 아플 때 챙겨줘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기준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솔비님이 다양한 상황을 겪지만 자기만의 기준을 어느 정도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내가 너무 과도한지 아니면 이 정도는 적정선이 맞는지 알 수 있고, 이거를 잘 모르겠다면 친한 친구들끼리 그냥 이렇게 편하게 대화를 해보세요.
네. 맞아요.
다수의 얘기가 맞는 거예요.
네, <laughs> 맞아요.
이 서운함은 내 주변 사람들과 얘기한 거니까.
맞아요. 네.
지금 뭐 승현님과 저랑 얘기해서 확장적으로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해봤는데 이런 상황인데 서운함 느끼는 게 맞아 물었는데 세 명이 맞다 그러고 한 명이 아니라 그러면 세 명 말 들은 게 가장 좋잖아요.
맞아요. 다수의 법칙에 따라야 됩니다.
그런 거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럼 우리가 상대한테 좀 바라는 마음이 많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이게 친밀도인가 애정도인가 어떤 게 좀 많이 작용되는 것 같아요.
전 애정도가 많이 작용이 되는 것 같아요. 좋으면 좋을수록 더 이 사람한테 바라는 게 많아지니까, 네.
음.
애정도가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정이 생겨야 그 사람한테 바라는 것도 생기고 안 친한 사이한테 그런 게 안 생기잖아요.
그쵸. 기대가 없죠.
그냥 저런 사랑이구나.
네.
우리가 단정 짓거나 그냥 흘러가 버리면 그만이니까.
네. 맞아요. 네.
오래 알고 지내거나 아니면 내가 이 사람이랑 더 친해지고 싶으면 서로 맞추는 부분이 생겨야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오히려 이 사연자님이 이해해 줄 거라는 생각도 하시고 내가 해준 만큼 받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감정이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럼 이런 일들이 생겼었을 때 갈등이 안 생기게 푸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이거 뭐 나만의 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도 경험해봤으니까 이렇게 하니까 좀 괜찮았다라는 게 있을까요?
일단 저는 마음속에 담아두고 꿍하고 있으면 더 서운함이 두 배, 세 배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상대방한테 표현을 먼저 하고 상대방도 제가 서운한 부분을 먼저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먼저 표현을 조금 좋게 좋게 화를 막 내진 않고 좋게 좋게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화를 내지 않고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네, 맞아요.
우리가 오히려 친한 사이일 때 화를 더 많이 내는 때가 있거든요.
네네.
왜 내 마음도 몰라줘.
<laughs> 그쵸.
근데 대화하다 보면 조금은 오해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왜냐면 이거는 사람들마다 조금 환경적인 것 같아요. 다만 아까 말한 우리가 기준에 의했을 때 벗어나는 경우라면 확실하게 고집어줘야죠. 너 이런 부분은 조금 잘못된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네.
그러면 그 사람은 또 조금 인지하는 거고.
그쵸.
다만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안 변한다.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도 잘 안 변하지만 주변에 내 사람들도 <laughs> 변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이렇게 시간을 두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해결되면 그 사람이 진짜 가장 고마운 건데 또 해결되지 않았었을 때 한 번은 더 지켜볼 마음이 있는지.
그쵸. 네, 그쵸.
다만 진짜 안 바뀔 것 같은 사람은 이십 대잖아요. 인연을 끊을 생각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이걸 얘기 드리는 게 이십 대가 되면 그 인연이 진짜 오래 갈 것 같잖아요.
네.
삼십 대가 돼봤잖아요. 이십 대가 마무리될 때쯤 정리가 한번 돼요. 그게 이십 대 때 학교 생활 뭐 같이 하고 직장 생활 같이 하고 아니면 뭐 대외 활동하면서 알게 되거나 고등학교 때 알고 지냈던 인연보다 좀 다른 게 있으면서 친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맞아요.
단 다르다는 걸 알았었을 때 빠르게 판단하는 것도 <laughs> 삼십 대 인간관계에는 조금 더 좋다. 친구 사이여도 우리가 다른 거를 알 수 있는 게 고등학교 때는 모르는 거예요.
그쵸.
왜냐면 같은 학교라는 곳에 같은 동네라는 것에 딱 고정이 돼 있으니까 모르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십 대 때 봐봐요. 다 다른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거나 아니면 다 lifetime이 다르잖아요.
네.
그랬었을 때 너와 내가 맞는 게 더 많다면 삼십 대 때는 이게 더 촘촘해져야 된단 말이에요.
네.
더 바빠지고 내가 더 우선순위로 생각하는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요 정도로 서운함을 느끼는 사람이 삼십 대 때 <laughs> 두 배, 세 배 더 커지면
그쵸. 쉽지 않죠.
이거는 더 짜증나는 <laughs> 일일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던 것 같고, 그럼 정현님이 우리 이렇게 대화 나눴는데 마법 고민 해결책 답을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두구두구 두구두구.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
<laughs> 조금 해석해 주세요.
<laughs> 이렇게 서운한 시기가 아무래도 지금 막 이렇게 생기는 시기인 것 같은데 이 또한 <laughs> 지나갈 것이다.
음.
그러니까 또 참고 표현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남자친구분도 어느 정도 개선하는 모습을 보일 거고 이렇게 서로 맞춰가다 보면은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 <laughs>
이 말이 뭐 진리까지는 아닌데 머릿속에 한 번씩 스쳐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슨 상황이 생겼었을 때.
음, 네.
왜냐하면 이 말이 없었더라면 내가 감정 소모를 하고 있었던 건데, 예를 들면 친구가 또 약속 취소를 했어.
네. 네.
<laughs> 머릿속에 스쳐가는 말이 지나가겠지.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
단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십이월, 일월, 이월까지는 조금 바쁜 시기잖아요.
그쵸.
월초기도 하고 내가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친구가 바쁘지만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큰 마음을 먹어보는 것도 좋겠고, 남자친구한테는 부족한 게 있으면 한 번씩은 더 말을 해도 돼요.
네. 네. 네.
우리가 이거 참고 있는다고 저 사람이 갑자기 <laughs> 뭐 나의 마음을 알아채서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연인 사이에서는 이런 정도를 얘기해야 서로가 더 배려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폭이 더 커지는 거죠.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내가 저 사람이 바뀌어가는 모습을 보고 어, 더 좋은 마음이 생겼고 나도 이런 부분들은 이해해주고 싶어.
네.
왜냐하면 사연자님도 완벽한 게 아니에요. 저도 그렇고 상호작용이 됐었을 때가 가장 좋은 거니까.
그럼요.
그럼 오늘 사연은 여기서 마치고요. 설비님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민 잘 해결되시길 바랄게요.